다이아는 어디? 바로 하트다이아. 서버 어디에 있든 입만 벌리고 있으면 다이아 바로 들어갑니다. 소량이어도 개꿀, 대량이면 더 개꿀. 빠른 응답과 친절함까지 겸비한 하트다이아, 많은 이용 부탁드립니다. 안녕하세요, 백범입니다. 다들 인사이드 방송 잘 보셨습니까? 저는 집에 오자마자 잠들어가지고 밤 10시에 일어나서 <laughs> 녹화된 거 스킵하면서 대충 봤습니다. 리부트 되는 거 나와봐야 알겠지만 암기가 확실히 좋아진 것 같더라고요. 방송 보니까 암기 리부트 되는 거 설명할 때 신화 스킬보다 영웅 스킬인 다크 소울 어벤져를 먼저 설명하더라고요. 그만큼 암기는 근거리지만 광역 사냥이 되는 클래스다 라는 어필을 하려는 것 같아 보였어요. 방송 보신 분들은 아시겠지만 이게 범위가 굉장히 넓습니다. 자, 스킬 보시면은 엄청 크죠? 이거 멀리 있는 애까지 데려온단 말이야. 범위가 굉장히 넓습니다, 이 새끼들 이거. 진짜 법사 미티어보다 배는 넓어 보이는데 이게 아무래도 영웅 스킬이니까 데미지는 그다지 세진 않겠죠. 그냥 여타 다른 근거리 캐릭터만큼이거나 그것보다 약간 좋은 정도로 처음에 나올 것 같아 보여요. 근데 문제는 이게 나와도 몹이 부족해서 쓰나 마나요. <laughs> 사실 영상에서 보신 것처럼 알비노 분지에서 쓰면은 개꿀이겠지만 안 그래도 오만, 라던 이런 데는 몹보다 사람이 더 많은데 범위가 넓어봤자 끌어올 몹이 없습니다. 게다가 저거 써봐, 사람 많은 데에서 개 두드려 맞습니다. 그냥 기본적인 것부터 리뉴얼을 해주세요, 엔띠브랄드라. 아시겠죠? 그리고 다음은 신화 스킬인 칼립소 설명이 나왔는데 요거 보면은 이게 중력장이래요. 이 중력장이 생긴 자리에 운석이 떨어지는데 요렇게 이 중력장에 갇혀있는 애들은 달리기가 느려지고 silence가 걸려서 스킬 시전이 안 된다고 합니다. 아마 그 이동기로 빠져나가는 걸 방지하기 위해 silence를 걸리게 해놓은 것 같아요. 그래서 중력장에서 못 벗어나고 그대로 운석을 개 두드려 맞으면 이렇게 맞으면 몸에 이렇게 보라색 기둥이 생긴다고 하는데 요게 망각이라는 디버프라고 합니다. 요 망각에 걸리면은 지금 영상에서 보시는 것처럼 이 트리플 쿨이 졸라 길어져요. 뭐 근거리 같은 경우는 투사 포우가 있겠죠. 지금 현재 리니지가 원거리들 판이라 그런지 각 잡고 나온 것 같습니다. 진짜 이 트리플 뒤지게 갈겨야 되는데 2, 3초에 한 번씩 다 쓰면은 안 걸릴 것 같은데? 자, 다음은 도펠갱어 킹인데 요거는 다크 미티어가 리뉴얼되는 스킬이라고 합니다. 개인적으로 저는 이게 가장 궁금했던 거거든요. 궁금했다기보다는 이해가 좀 안 됐었는데 영상 보니까 이해가 되더라고.
이 도펠킹은 껐다가 켰다가 할 수가 있고, 요거 키면은 지금 내 캐릭명이 도펠킹으로 바뀌고 몸도 갑자기 검은색 흑인으로 되네요. 이 백범이랑 똑같이 변한다는 소리네. 여러분들 아시잖아, 저 혼혈인 거. 상체 동양인 하체 흑인 돌았죠. 이거 뭐 나랑 물아일체네. 클체 가란 소리네. 자, 그리고 요거 변신하면은 리버스 이미테이션 능력을 얻게 되는데, 이게 궁금했거든요. 그러니까 이게 뭐냐면 야이 악세나 지배부적 요딴 걸로 도펠 변신들 식별하는 것들 있잖아요. 그게 없으면은 타겟팅 하는 게 힘들어진다, 이런 말이더라고요. 자, 그리고 두 번째 능력은 이 쇼크 웨이브라는데, 이거 보이시죠? 이 부채꼴로 퍼지는 거. 이거는 도펠킹으로 변신하지 않아도 발동이 되는 스킬이고, 뭐 이렇게 부채꼴로 시전이 되지만 뭐 설명상으로는 더 많은 적들에게 딜이 들어간다고 합니다. 이게 몹뿐만 아니라 PVP를 할 때도 발동이 된다고 해요. 좋아 보이네요. 딜이 들어가는 거니까. 다음 스킬, 이게 Hallucination. 이거 미쳤습니다. 이거 영상 잘 봐봐. 영상 잘 보면은 개처럼 두드려 맞다가 똥을 빠직하고 싸면은 또 다른 내가 태어나요. 야, 개꿀이지 않습니까 이거? <laughs> 모든 CC기가 해제돼서 저렇게 도망갈 수 있다고 합니다. 야, 그러면은 이거 쓰고 먹자 가능한 거 아니야? 봐봐. 이렇게 일단 징이 찍혀서 개 두드려 맞아. 두드려 맞으면 바로 Hallucination 써가지고 도망 나와서 먹자 해버리는 거지. 그 진짜 스킬 쓰자마자 이거 루팅이 가능하면 라인분들 <laughs> 위험해지는 거 아니냐? 굳이 팀 꾸려서 먹자로 다니는 게 아니더라도 이거 월드보스는 시간이 정해져 있으니까 개인들이 다 쬐고 있는 거지, 저 멀리서. <laughs> 그래서 보스컷 당하자마자 수십 명이 뭐 홍건적의 난 마냥 와 하고 달라들면은 아무리 라인 사람이 많아도 할로로 이거 탈출 가능하니까 수십 캐릭을 어떻게 잡을 거야. <laughs> 그냥 난장판 되는 거네 이거. 야, 근데 진짜 그렇게 되면 졸라 웃기겠다. 뭔가 판도가 바뀔 수도 있을 것 같은데요. 자, 다음은 Dark Dimension이라는 스킬인데, 요거 보시면은 이건 순간이동 해버리죠. 이동기라고 합니다. 드디어 암기한테서 이동기가 나왔어요. 근데 이것도 똥을 싸요. 자, 보면은 딱 가다가 순간이동하면서 이 구슬 하나가 생기죠. 그리고 싸우다가 여기에 다시 스킬을 한 번 더 누르면은 원래 구슬이 있던 자리로 돌아오게 됩니다. 이것도 개꿀이에요. 자, 그리고 다음은 Void Field라는 스킬인데 이거 개좋습니다. 이 결계 안에 있으면 그냥 뮨입니다. 미쳤어요. 자, 봐봐. 피 다는 게 완전 달라. 어?
여긴 벌써 반피고 얘는 이제 3분의 1입니다. 개꿀 아닙니까 이거? 그냥 광역 뮨이야 이거. 야, 그럼 만약에 이 안에 비격수들 요정이랑 법사 짱 박혀있어. 근데 법사는 따로 뮨을 쓰잖아. 그럼 법사 뮨 쓰고 이거 void field까지 있으면 어떻게 되는 거야 이거? 중복되는 건가? 이것도 누가 실험을 해줬으면 좋겠네요. 자, 방송에서 보여준 스킬은 이게 전부고요. 근데 눈치채신 분들은 계시겠지만 거의 싸움용입니다. 이거 신화 스킬인 칼립소도 나와봐야 알겠지만 미티어처럼 계속 쿨 돌 때마다 사용하는 스킬이면은 모르겠지만 소모제가 많이 들어가고 한 번 사용할 때마다 MP가 많이 들어가면은 진짜 싸움할 때 디버프 걸기 위해서만 사용할 수가 있지 사냥할 때 계속해서 못 쓸 수도 있거든요. 근데 사냥이랑 전투 둘 다 좋아야 되는데 그게 아니면은 암기로 클체 가는 게 애매하게 되는 거죠. 업데이트가 돼봐야 알겠지만 그나마 사냥에 도움되는 건 현재 처음 보여준 다크소울 요거 광역기, 그리고 뽑기 스킬인 도펠킹, 쇼크웨이브로 딜을 치니까 요거 말고는 사냥에서 좋아 보이는 거는 딱히 없는 것 같아요. 딜이 많이 좋게 나와야 되는데 애매합니다. 근데 이게 방송에서 카운터 리벤지도 잠깐 언급을 하셨거든요. 그 뭐 영웅 등급에서부터 사용할 수가 있다느니 딜 뭐 계산 방식도 바뀐다고 하니까 사냥 위주로 하시는 분들은 카운터 리벤지도 어떻게 변경됐는지 보고 넘어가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아, 그리고 이제 뽑기 스킬은 뽑기 스킬끼리 클체 때 변경이 가능하다고 하는데, 야, 주머니 100개 빨아갑니다. 죽일 놈의 새끼들. 야, 100개면 얼마냐? 이거 미친 거 아닙니까? 근데 많은 분들이 백범님 암기 때의 모습이 그립습니다, 이런 분들이 계세요. 아니, 지금 내가 6년만 걸려서 흑조 뽑아놨더니만 여기서 클체를 가라고? <laughs> 일단 변신은 제쳐두더라도 클체 비용이 캐리값보다 더 나와요. 이게 게임이냐고요. 배꼽이 더 커. 야, 흑조우에다가 전설 스킬 6개, 영웅 스킬 9개 있는데 이거 30만원 주겠대. 어? 근데 오늘 누가 20만원 부르더라. 가격 더 떨어졌어요. <laughs> 아이씨. 야, 클체 할 거면 차라리 바로템에서 가져오는 게 낫지, 안 그렇습니까? 근데 광역사냥 좋으면은 암기 할만 나긴 하겠다. 범위가 넓으니까 딜은 약하더라도 광역 딜로 끌어오고 카운터 리벤지 딜이나 쇼크웨이브로 딜로 때려 죽이는 맛이 있을 것 같아서 괜찮을 것 같긴 하네요. 여튼 암기 이번에 리부트 되는 거 좋아진 것 같아서 초창기 암기 유저로서 흡족하고요. 제대로 나오기를 바라겠습니다. 자, 그나저나 그게 중요한 게 아니죠. 푸시로 다들 뭐 좀 뽑으셨습니까, 이 재물들아? 사실 내가 6시에 잠들어서 밤늦게 일어난 이유는 뭐다? 여러분들을 제물로 바치기 위함이었다. 제물 오지게 들어갔으니까 오늘 뒤지게 뽑아서 다시 꿀잠 청하러 가겠습니다. 자, 뭐 할 거 있냐? 뭐 줬냐? 신비한 내장에 최상급 하나에 상급 16개. 일단은 상급은 16개를 까는데 시간 너무 길어지니까 스킵을 하자고.
그죠? 스킵을 하고. 근데 간혹 여기서 영웅 나올 때가 있거든. 근데 나는 먹어본 적 없어요, 이 새끼들. 근데 성물도 줬던 것 같은데 성물 어딨지? 아, 그나저나 이번에 리셋을 해야 되나 고민입니다. 어차피 그 전설 변신 이런 거 또 남겨놓긴 했거든요. 아, 안 했나? 내장 모아서 각성 도전해갖고 안 되나? 아, <laughs> 빌어먹을 모르겠네. 기억이 안 나네. <laughs> 이씨. 성물, 그쵸. 성물 있어요. 아, 성물은 왜 최상급 안 주냐? 신비한이라도 줘야 되는 거 아니야, 성물? 죄다 건빵이네, 죽일 놈 새끼들. 자, 됐고요. 다 깠고요. 그 다음에 신비한 가봅시다. 여기서 영변 하나 뽑아보자. 영변 2장 뽑으면은 리셋 안 해도 되거든? 그럼 일주일 아끼는 거다. 2000 다이아에다가 성장 패키지 사야 되니까. 녹차 지려버렸죠, 그냥. 아, 배 아파서 녹색 똥 싸버리겠네, 내일. 어? 영변 하나만 주세요. 야, 파란 거라 하나 줘야지, 이것들아. 지금 카톡방에 뭐 영변 뽑았네 어찌나 하면서 엄청 올라오는데 지금 장난하는 거냐고. 자, 다시 갑니다. 와, 안 준다고? 와, 그게 말이 되나? 파란 거 하나 안 나오네. <laughs> 나 미쳐버리겠네, 이씨. 야, 인형에서 나오겠지, 인형에서. 어? 아, 지금 막 카톡방에 빨간 거, 막 전설 막 이렇게 올라오는데 지금 이 백범이가 하나도 못 뽑고 잠드는 건 말이 안 되죠. 어? 나 운다, 택진이 형. 야, 이제 파란 거 하나 나왔네요. 이제 빨간 거 나와야 돼요. 이제 빨간 거 나올 차례 됐어. 빨간 거. 빨간 거 이 새끼야. 아이, 8장을 깠는데 픽이 하나네. <laughs> 폼이 무너졌나요? 아, 괜찮아, 괜찮아. 폼은 잠시 무너질 수가 있어. 그런 말이 있잖아. 폼은 일시적이지만 클래스는 영원하다고. 여기서 클래스를 보여드릴게요. 갑니다. 변신. 야, 여기서 야, 생전변 뽑자. 생전변. 어? 생전변. 제발 한 번만요. 생전변 부탁드릴게요. 파란색. 아이씨. 여기서도 생전설. 생전인. 생전인. 야야야야, 미쳤다. 야야야야야야야야, 빨간색 나왔어. 미쳤다. 이렇게 하나씩은 줘야 이 새끼들아 내가 할 맛이 나지. 어? 확정, 바로 확정. 야, 인형 몇 개 있어? 2개. 야, 미쳤다. 하나 나왔고요. 하나 나오고요. 그죠? 범데이터잖아. 여기서 하나 나옵니다. 안 나오네요. 야, 뭐야. 희 5장, 2장 나왔네. 이씨. 여기서 하나 뽑아보자. 빠직 새끼. 아이. 변신 인형 조졌지만 중요한 건 뭐다? 명코다. 여기서 명코로 싹 다 뽑아버릴게요. 누구 여기 33개에서 50만 개 터졌더라고. 와, 개부럽습니다.
자, 명코로 마무리하고 꿀잠 때리도록 하겠습니다. 10,000개씩 주지 마세요. 잇몸 10,000개 안되니까. 5만 개씩 빠닥빠닥 주셔야 됩니다. 갑니다. 바로 갈게요. 10,000개, 아이씨, 10,000개, 2만 개. 야, 채창 키고 가자. 2만 개, 10,000개, 10,000개, 2만 개, 10,000개, 10,000개. 아, 왜 그래? 10,000개, 2만 개씩만 나와. 10만 개 미쳤다. 그쵸, 그쵸, 그쵸. 10만 개 이거죠. 개꿀이죠. 2만 개 좋아. 야, 이제 반절 왔는데. 야, 나도 50만 개 한 번만 터져보자. 태어나서 한 번도 나온 적이 없어요. 5만 개 이제 한 번 나오니. 죽일놈의 새끼. 아, 제발. 이제 10개도 안 남았다. 아이씨. 3개, 10,000개. 아, 5만 개 한 번 더. 아, 라스트 50만 개 한 번만요. 50만. 아이씨.
범 내려온다.
33개 까는데 56만 개면은 씨, 반타작도 못했네. 아, 나 이씨 울며 잠들겠네 이씨.